반갑습니다. 만능혁키입니다. 오늘 제가 뭘 가져왔느냐, SK텔레콤에서 제품을 대여해서 삼성 갤럭시 S21 플러스를 가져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색상은 바로 팬텀 바이올렛 색상이죠. 이 팬텀 바이올렛 색상, 실내에서 본 거랑 야외에서 본 거랑 또 느낌이 다르거든요. 색상 한번 볼까요?
Put your love on hold. I can't take it anymore. Oh, put your love on me now. Trust me and you will see. Oh, honey, oh, honey, oh, I got what you want. Honey, oh, honey, oh, I got what you need. Honey, oh, honey, oh, I got what you
잠깐 맛배기로 사진 찍은 거 몇 장 보시죠.
want. Honey, oh, I got what you
시장에 가서 알록달록한 피사체들을 찍어봤는데요. 일부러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들을 담아보았습니다. 색감들을 천천히 살펴보세요.
want.
셀피 사진은 이런 느낌입니다. 음식 사진을 찍어보니 맛있게 잘 나오고요. 인물 모드를 활용하니 심도 있게 찍힙니다. 자, 갤럭시 S21 플러스 가격은 119만 9천원입니다. 용량은 256GB고요. 자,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삼성 갤럭시 S21 시리즈 기본형 플러스 울트라 모델 이 세 가지가 있잖아요. 오늘은 이 플러스 모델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서 플러스 모델을 선택해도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죠. 디자인, 무게, 디스플레이, 발열, 카메라까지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갤럭시 S21이 우려했던 것보다 디자인이 너무 예쁘게 나왔습니다. 특히 실물이 더 예뻐요. S21 울트라 모델 같은 경우는 카메라도 너무 많고 좀 과한 느낌이 있다면 플러스 모델은 카메라 3개가 세로 배열로 되어 있어서 깔끔합니다. 딱 보기 좋아요. 근데 카툭튀는 여전히 나와 있긴 해요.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플랫한 디스플레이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엣지 디스플레이보다 플랫한 디자인을 좋아하거든요. 평소에 엣지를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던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후면을 보시면 무광이지만 기본형과 다르게 고릴라 글래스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형은 플라스틱인데 딱 만져봤을 때 좀 고급스럽지 못하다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플러스 모델 그리고 울트라 모델은 생각보다 지문 묻은 게 잘 보이지만 그래도 고급스럽습니다. 이제 색상을 보시면 네 가지 색상이 있어요. 현재 울트라 색상은 두 가지죠. 뭐 삼성닷컴 단독 컬러로 티타늄, 네이비, 브라운도 한정 판매를 하는데 색깔이 전체적으로 칙칙하고 좀 어두운 느낌이죠. 근데 이 플러스 모델은 네 가지 색상으로 팬텀 블랙, 실버에 이어서 팬텀 바이올렛 그리고 핑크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팬텀 핑크 잘 어울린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근데 뭐 사실 색상은 후면에 케이스 씌우면 별 의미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무게, 이거 중요한 것 같지 않지만 사용하다 보면 생각보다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요즘 200g이 넘어가는 휴대폰이 많이 나와서 그렇지 사실 200g 넘어가면 무거운 편이거든요. 기본형이 169g, 플러스가 200g, 울트라가 227g이죠. 갤럭시 S20 플러스 전장 무게가 186g이었던 걸 생각하면 무거워졌습니다. 그래도 200g 초반까지는 들어줄만 하거든요. 만약에 누워서 휴대폰 만지다가 220g 넘는 휴대폰을 딱 떨어뜨렸다. 얼굴에 떨어뜨렸을 때 이 타격감이 다릅니다.
이빨 다 나갈 수 있습니다. 예, 조심하셔야 돼요. 평소 가벼운 폰을 쓰시던 분들은 확 체감되실 거예요. 이 정도면 살짝 무겁긴 한데 그래도 뭐 쓸만하네 정도의 마지노선이 200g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디스플레이는 다이나믹 아몰레드 2X고요. 6.7인치입니다. 울트라 모델이 6.8인치죠. 기본형은 6.2인치인데 제가 평소에 큰 화면을 좋아하기 때문에 화면 크게 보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작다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플러스 모델이 울트라 모델이랑 0.1인치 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컨텐츠 즐길 때 만족스럽게 시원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디스플레이에서 아쉬운 점이 있다면 라운딩 처리가 너무 돼 있어가지고 영상을 전체 모드로 봤을 때 이쪽 끝부분이 잘린다는 게 조금 별로였습니다. 근데 이제 해상도에 있어서 WQHD 플러스에서 FHD 플러스로 성능이 다운됐습니다. 이거는 아쉽습니다만 울트라와 급을 나눈 것 같기도 해요. 전작에서 120Hz 화면 주사율을 지원했는데 WQHD 플러스 해상도에서는 120Hz를 지원하지 않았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FHD 플러스에서 120Hz를 지원했습니다. 화면 주사율이 뭐냐? 쉽게 말해서 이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화면 전환이 더 부드럽다는 겁니다. 어차피 고주사율 120Hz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FHD 플러스를 사용해야 되니까 WQHD 플러스를 잘 활용하지 않게 됐던 거죠. 그래서 S21 시리즈에서는 울트라 모델에만 WQHD 플러스 120Hz를 지원하고요. 기본형과 플러스 모델에서는 FHD 플러스로 화면 해상도를 낮추고 출고 단가를 낮춰버리자 하는 전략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FHD 플러스에서 120Hz 저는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잠깐 울트라 모델을 사용해봤는데 WQHD 플러스 120Hz로 설정했을 때 이 평소 사용 시보다 발열이 조금 더 느껴졌고 배터리도 좀 더 빨리 닳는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FHD 플러스에서 120Hz를 사용하는 게 좀 더 안정적으로 휴대폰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지금 S21 시리즈 발열 이슈가 나왔죠. 특히 울트라 모델에서 발열 이슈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의 폰으로는 판단할 수 없어서 평소 커뮤니티나 카페에서 유저들의 모임 그리고 후기들을 살펴본 결과 울트라 모델 3D마크 스트레스 테스트 결과를 확인해봤는데요. 온도가 46도, 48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WQHD 플러스로 설정했을 때는 어플이 꺼지는 경우도 종종 발생했고요. 그래서 S21 플러스 모델에서 발열이 있을까 싶어서 요걸로 발열 테스트를 좀 해봤습니다. 자, Wildlife 스트레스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안정성 67.3%고 스트레스 테스트 보시면은 5번까지는 괜찮은데 6번부터 쭉 내려오죠. 그리고 나서 7번째부터는 3700대를 유지하면서 쭉 스코어를 유지합니다. 자, 보시면은 배터리는 98에서 88%로 10% 정도 소요가 됐고요. 온도를 보시면 33도에서 42도입니다. 똑같이 스트레스를 한 번 더 했는데 64.9% 안정성 나왔고요. 테스트 보면은 7번째, 6번째부터 훅 떨어지죠. 그때부터 3700 내외를 유지합니다. 53%에서 42%로 11% 소요됐고, 자, 그리고 아래쪽에 온도 보면은 온도는 31도에서 43도를 기록했습니다. 휴대폰 온도가 손으로 딱 쥐었을 때 40도에서 42도 정도가 딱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넘어가면 불쾌감을 느낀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폰 온도가 45도, 49도까지 넘어간다면 손에 저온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지금 한겨울에 이 정도 온도를 보여주는데 여름이 되면 이것보다 더 올라가서 발열 이슈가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열화상 카메라가 없어서 정확하게 테스트를 하지 못해서 어플 결과로만 확인을 했는데요. 이 유저들의 말을 들어보면 발열이 있는 모델도 있고 없는 모델도 있었습니다. 삼성에서 이러한 발열 이슈를 어떻게 해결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펌웨어 업데이트 그리고 최적화 안정화를 통해서 1월 29일 정식 출시할 때쯤에는 발열 이슈를 해결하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해봅니다. 플러스 모델 체감상 발열은 어떤지 테스트해봤습니다. 먼저 배틀그라운드 실행했을 때 HDR 고화질로 울트라 프레임 1시간 동안 플레이했을 때 카메라 이쪽 부분이 따뜻해졌고 그렇게 뜨거워지진 않았습니다. 게임 중에 정말 고사양 게임인 원신을 플레이해봤어요. 그래픽 품질을 중간 프레임 레이트 30으로 1시간 동안 플레이했을 때는 전체적으로 따뜻해졌고 배틀그라운드 할 때보다는 뜨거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래픽 품질을 매우 높은 프레임 레이트 60으로 했을 때는 확실히 발열이 느껴졌습니다. 디스플레이도 뜨거웠고 카메라 우측 부분 이쪽이 가장 뜨거운 부분이었는데요. 휴대폰을 파지하고 게임할 때 왼손이 더 뜨거웠는데 여기 상단 프레임 부분이 뜨거워져서 발열이 확 체감됐습니다. 카메라 동영상을 촬영해봤습니다. 8K 24프레임 동영상을 30분 먼저 하고 이어서 바로 4K 60프레임 촬영을 30분 진행했는데 일단은 8K 24프레임으로 촬영했을 때는 배틀그라운드 게임할 때보다는 뜨거웠습니다. 근데 원래 카메라를 오래 사용하면 뜨겁잖아요. 그리고 나서 4K 60프레임으로 30분 동안 촬영을 하니까 유독 더 뜨거워졌는데요. 원신 게임을 했을 때처럼 뜨거워졌습니다. 근데 카메라 테스트 할 때는 특히 이 카메라 렌즈 부분, 요 프레임 쪽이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또 그리고 유튜브 연속 재생을 해봤는데요. 의외의 결과였습니다. 유튜브는 30분 동안 제 영상을 연속 재생했는데 전혀 뜨겁지 않았습니다. 미지근한 정도였고요. 그래서 이후 30분은 8K 60프레임 HDR 컨텐츠를 재생했는데 역시 플러스 모델은 FHD 플러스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1080p HDR로 재생할 수 있었습니다. HDR로 재생했을 때도 뜨겁지 않고 미지근한 정도였어요. 유튜브 연속 재생은 쾌적했는데 의외의 결과였습니다. 제가 전체적으로 발열 테스트를 해본 결과 무겁지 않은 어플을 실행할 경우 크게 발열이 발생하지 않았고요. 고사양 게임이나 4K 60프레임으로 장시간 동안 동영상 촬영을 했을 때 평소보다 발열이 더 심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 울트라 모델은 WQHD 플러스 해상도를 지원하기도 하고 카메라도 많아서 발열에 대한 문제가 더 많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울트라 모델보다 이 플러스 모델이 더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발열에 대한 부분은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한번 기다려보죠. 카메라가 과한 건 싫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플러스 모델이 괜찮은 것 같아요. 전면 카메라 요걸로 셀피 사진을 찍을 때 1000만 화소입니다. 요걸로 찍어도 피부 모공 정말 자세하게 나옵니다. 근데 울트라 모델 전면 카메라 4000만 화소거든요. 난리 납니다. 예. 그러니까 전면 화소 1000만 화소로 충분하다. 후면 카메라는 상단 초광각 카메라 1200만 화소, 광각 1200만 화소, 망원 6400만 화소, 광학 3배 줌입니다. 이렇게 카메라 3개가 있는데 딱 필요하게 적당하게 있는 것 같아요. 울트라 모델은 1억 800만 화소로 촬영이 가능하고 또 망원 카메라가 2개죠. 그리고 레이저 AF까지. 망원 렌즈가 2개라서 광학 줌 3배 그리고 10배 줌이 가능한데요. 뭐 이렇게까지 고성능이 필요한가? 라는 거죠. 플러스 모델로도 충분한데 말이죠. 카메라로 찍은 거 잠깐 볼까요? 영상 초반에 몇 장 찍었기 때문에 눈이 와서 살짝 흐린 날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I had a feeling you'd come.
실내에서 촬영도 해봤고요. 인물 모드로 촬영했을 때 디퓨저의 막대 부분과 꽃의 가지 부분이 많이 날아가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야간 사진을 찍어봤는데요. 어느 정도 빛이 있는 곳에서 빛 번짐 없이 매장 안까지 사진이 찍혔습니다.
Go back to, never wanted to end it like we did. I guess shit happens for a reason.
전면 카메라로 찍었을 때도 빛 번짐 없이 글씨도 잘 읽히고 매장 안까지 잘 보입니다. 새벽 3시쯤에 극저조도 상황에서 사진을 찍었는데 동영상으로 찍었을 때 이 정도의 어두움입니다. 삼각대에 거치하고 야간 모드를 최대 설정, 타이머를 켰을 때 사진이 정말 밝게 잘 나왔습니다. 심지어 하늘에 별도 보입니다. 전면 카메라에서 야간 모드를 활용했을 때 디스플레이가 조명처럼 사용되어서 이렇게 찍힙니다.
Why don't we go back to?
다음은 동영상으로 실내에서 찍은 음식 사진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갤럭시 S21 시리즈 동영상이 아쉽다고 생각하는데요. 4K 60프레임으로 찍은 영상이지만 뭔가 4K 같지 않은 느낌이 듭니다. 울트라로 찍었을 때도 만족스럽지 못했거든요. 울트라로 찍은 영상도 업로드가 되어 있으니까 참고 바랄게요.
From all my slip-ups and mistakes.
귀여운 강아지. 지금 여기 시장에 와 있습니다. 화각은 이렇고요. 화각이 좀 좁네요. 예, 브이로그 한다면 이런 느낌. 지금 손으로 들고 가고 있거든요. 마이크 수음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아, 화각이 좀 좁은 거는 아쉽네요. 전면 카메라 흔들림은 매우 심했고요. 후면 카메라 손떨림 보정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손떨림 보정을 잘 해주는 듯한 느낌이지만 햇빛이 강렬하지 않으면 노이즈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Something feels different from back then. Why don't we go back to? Why don't we go back to? Honestly, I'm open wide. I don't feel like waking up without you by my side.
To go 서비스인 줄 알았는데 to go 김밥. 야간 동영상은 기대하지 않았는데요. 사진 찍었을 때처럼 어느 정도 빛 번짐을 잡아주었지만 야간 동영상은 전체적으로 만족스럽지 못하고요. 전면 카메라로 동영상을 촬영했을 때는 빛 번짐으로 간판이 보이지 않죠. 동영상 촬영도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울트라랑 똑같아요. 싱글 테이크 기능은 이제 10초 정도 찍고 나서 자동으로 편집해주는 인공지능 기능이라서 한번 찍으면 여러 장면을 알아서 찍어줍니다. Director's view는 전면 후면 동시에 찍는 거고요. 저 야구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운동장에서. 아, 우렁차게 대답합니다. 공 받으러 가죠. 예, 공 받고. 야, 해가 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만든 이글루랑 눈사람이 다 녹았습니다. 아, 아쉽네.
That sick go. Really, I don't really need that sick go. Really, I don't really need.
실험실에서 사물을 지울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물론 이거는 완벽하지 않아서 보완이 필요하긴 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고성능의 카메라보다 적당히 있을 것 있는 카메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하다라는 겁니다. 특히 100배 줌 이거 일상생활에서 써봐야 얼마나 쓰겠습니까?
근데 이 밖에 아쉬운 점도 당연히 있겠죠. 램 성능이 다운됐다는 점. 원래 전작에서 12GB였는데 이번에 8기가 램으로 다운됐습니다. 그리고 또 아쉬운 거 SD카드 미지원인데 S21 시리즈 전부 SD카드 미지원이죠. 기존 SD카드를 잘 사용하시던 분들에게는 안 좋은 소식이네요. 자, 그리고 S펜 사용에 있어서 울트라 모델에만 S펜이 지원됩니다. 근데 갤럭시 노트 구입하시고 S펜 사용 잘 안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S펜을 써야 한다 하시는 분들은 갤럭시 S21 울트라로 가야만 한다는 게 아니라 이 후보에 갤럭시 노트 20를 넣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 이 S펜이 커지기도 했고 울트라 휴대폰 안에 펜 수납이 되지 않기 때문에 S펜 수납용 케이스를 따로 구매하거나 아니면 S펜을 따로 들고 다녀야 됩니다. 이럴 바에는 노트 시리즈가 낫다, 요 말이죠. S펜을 평소에 쓰시지 않던 분들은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제가 이 갤럭시 S21 플러스 모델을 SK텔레콤에서 대여받았기 때문에 SK텔레콤 혜택 몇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T다이렉트샵에서 언택트 플랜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이게 뭐냐? 약정, 결합 조건, 요금제 부가 혜택을 없애고 기존 대비 30% 저렴한 요금제를 출시했습니다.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밖에 SK텔레콤 통신사를 통해서 추가 혜택 선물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구독 구독 페스티벌로 다양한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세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갤럭시 S21 시리즈 중에서 S21 플러스 모델로 선택해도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뭐 어떤 분들은 이 플러스 모델 갈 바에 그냥 기본형이나 울트라를 선택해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쨌든 본인한테 가장 잘 맞는 성능, 취향에 맞춰서 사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같습니다. 화면도 적당하게 크면서 너무 무겁지도 성능이 너무 과하지도 않은 그런 폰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플러스 모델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한 가지 갤럭시 S21 시리즈에서 아쉬운 점이 있다면 요즘 많은 분들이 이 작은 스마트폰을 원하고 있습니다. 기본형이 6.2인치긴 하지만 그렇게 막 손에 쏙 들어온 정도의 작은 크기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니면 아예 6인치 이하, 뭐 5.6인치, 5.8인치 삼성 갤럭시 S21 포켓 해가지고 아주 작은 사이즈의 폰을 출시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도 있습니다. 포켓 사이즈로 출시했으면 엄청 잘 팔렸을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시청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비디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댓글은 사랑입니다. 저는 또 다음 비디오로 찾아뵙죠. 만능혁키였습니다. 아디오.